제 주님의 백그라운드를 믿고 주님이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하네요 무슨 기도를 하느냐고 나한테 묻는 사람이 많아 그 기도의 내용이 지금도 통일한 기도를 요한복음 7장의 대제사장의 기도라 그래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뭔 기도를 할까. 이거 모르는 사람은 요한복음 17장 읽어보면 돼요. 일절부터 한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또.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자이 말을 다 한마디로 줄으면 뭐냐 consistent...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 say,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삼일체 하나님 따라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누가 제일 높을까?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거야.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이 회의를 해서 회의 뭘 했다고? 회의를 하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야. Meeting, 그 회의의 결과가 뭐냐? 내가 사람으로 이 땅에 내려가서 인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를 흘려 떡과 피. 몸과 살을 and give my flesh and blood. 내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을 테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 That that God 하나님의 본체잖아. God. 그 본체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대로 옮겨 주시기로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요 적 작은 하나님이 되는 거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한 것은요 아무리 이 땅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해봤자 백분의 일도 몰라요. 우리가 주님 나라에 가서 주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딱 앉으면 we after we go to heaven, 우와 세상에 sitting together at the right of God, 내가 이렇게 될줄 알았으면 예수 더잘 믿을걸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regret, I should have believed in 지금 better. 먼저 여러분 다 각오를 새롭게 하라 이건 놀라운 일이야 놀라운 일이야 믿습니까? 4절부터 읽어봐요 4절부터 시, 시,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어롭게 하였사오니 그러니까 삼일째 하나님의 회의에서 한그 약속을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땅에 와서 다 완성했다 이거야. 다 완성했으니 이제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회의에서 결의한 대로 이제 오늘부터는 내가 하자 그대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 위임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요구사항이 뭐냐 이거야? 아. 예수님을 위해서 요구한 건 하나도 없어. 자, 저들을, 저들을 말이야. 자, 다시, 다시 오절부터 다시 읽어봐요. 시, 시, 시작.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또 읽어봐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또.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자, 천하의 모든 권세가 아버지 것이었었는데 예수님께로 위임됐다 이거예요. 주셨는데 이제 드디어 뭐냐하면 아버지 것이 예수님께 예수님한테 준 것으로 주님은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아버지 것이 내것인데 내 것으로 됐는데 like 이내 것을 여러분에게도 주라 이거 여러분 이게 대사장의 기도야. 아멘. 아멘. 그 중에 키가 뭐냐 부활의 영광이야 부활의 영광 여러분은 생명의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와있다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강제로 뒤집어 씌워서 주신 것이야 And Jesus will force this upon you. 주먹 치어요 옆에 좌우에 물어봐요 너 이거 알고 사냐 물어봐 Did you know about this spot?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Knowing 여러분들은 저한테 까불면 돼, 안 데. 안 oh 되지. 남은 생의 초점을다 예수 한국 뭐야? 여기 맞춰서 toward. 가야 되는 거. t 요믿습니 u 아멘이십니까? This i this 7절 읽어봐요 7절 읽어봐요 시시시작 지금 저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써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또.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어 싸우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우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그치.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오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자 보세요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 기도는 어디에 집중되어 있느냐 벌써 잘 들어봐야 돼. 예수를 믿는 사람은 자기 실력으로 믿는 게 아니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너희가 15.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It says that it is not that you have 내가 너희를 먼저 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 right 주 예수 sense. 내가 알기 전 뭐야 날 먼저 사랑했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다시 말 여러분이 first. 예수 믿어서 주님이 택했어 So did you believe in Jesus or did Jesus 주님 쪽에서 먼저 손짓을 해 줘야 <laughs> 그래야 내 죽은 영혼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laughs> 인간 쪽에서 먼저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할 사람은 없어요. <laughs> 그런 능력 자체가 없어. 그래서 이것을 존 갈빈은 불가항력적인 은혜라 그래요. So John says this 나는 혜를 원치 않았는데 하나님이 강제로 나를 꽉 찍어버렸어. 하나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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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까지 여러분이 살아온 이 모든 삶은 so 대제 사장되신 예수님의 기도에 서포트 때문에 live, 그래서 우리 황장로님도 별세 개를 누구실력으로 땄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제사장의 기도에서 포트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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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김학성 교수님은 또 서섭하니까 내가 계급을 방위사령관으로 but... 진급을 시켰습니다 <laughs> <laughs> 김학성 교수님도 로스쿨 대학원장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자기 실력으로 한게아니요 이쁜 박연미 만난 것도요 자가 택한 게 아니예요 이거는 나와 관계없이 예수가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예수님이 바깥에서. 먼저 딱 찍어서. From outside chose me first. 이것은 여기 있는 모든 사람, 더하기 지구촌에 있는 us. 80억의 모든 인간들이. 절대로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든 안 믿든 so 여러분의 실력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전체가 own. 뭐냐? 불가항력적인 은혜야. This, this 이거는 존 칼빈의 말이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축 <laughs> 믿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자꾸 따져요 그러면 예수 믿는 게안 믿는 게내 실력이 아니고 아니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도 나쁜 놈이지 oh, 왜? 그 n 저 세상 사람들을왜안 택해요? 왜 나만 택하고 그 o d 따진 놈이 있어. 거기에 대하여 로마서 o 바울은 이렇게 대답했어. n l y the one who is the one who is t 들 e w 너가 먼저 부름 받은 걸 그냥 감사만 해. <목소리> 왜저 <목소리> 사람들은 아직 안 불러줬냐고 따지지 말고 <목소리> 불러달라고 기도라도 해. <목소리> 너가 먼저 부름 받은 걸 감사해야지. 바로는 왜 그렇게 악하게 만들었어요? 따지지 마이 개새끼들아. So 따지면 너도 지옥과 보내버려. 그러니까 it, 여러분과 저는 받은 은혜를 감사합니다. 더큰 은혜가 점점 쏟아져. 점점 쏟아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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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내가 기도한 것이 100%다 이루어졌을까? 안 이루어진 게더 많을까? b o o w do y u <laughs>